나 사랑하느냐고 물어보면 글쎄. 노래하는 세월의 마차와 글쎄를 노래 부른 가수 강숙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요. 커튼을 딱 이렇게 거쳐서 걷었습니다. 어젯밤에 굉장히 날씨가 추웠었나 봐요. 창가에 유리꽃이 폈더라고요. 박정식 선생님께서 유리꽃 노래를 불렀는데 제가 이거를 분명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7년 전 정도 됐을 거예요. 제 기억에. 노래교실 강사들 책에 유리꽃이 수록이 돼 있었는데요. 제가 하루에 세 타임을 노래교실을 강의를 하고 다닐 때 첫 타임은 10시부터 수업을 시작이 되는데 첫 타임에 유리꽃을 강의를 딱 했는데 너무 노래가 좋았어요. 이 노래는 서정적인 노래 아주 너무 좋고 가사도 너무 좋고 노래 스타일도 어쩌면 저하고 딱 맞는 것 같았어요. 아마도 제가 이 곡을 받았더라면 제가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때도 회원들 앞에서 이 노래를 좋아했고 그 소리도 한번 했던 것 같아요. 자, 한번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오늘은 유튜브에서 제가 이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, 여러분. 그토록 짧은 순간이 그리움을 남길 줄이야. 예전에 알았더라면 보내지는 않았을 거야. 그거운 눈매에 스치던 그날의 슬픈 미소가 외로운 달빛이 되어 내 곁에서 머물고 있네. 밤이면 밤마다 창가에 홀로 피어나 아침 햇살에 사라져가는 한 조각 유리꽃. 아, 당신은 언제나 슬픈 운명에 피어난 유리꽃.
유리꽃. 밤이면 밤마다 창가에 홀로 피어나 아침 햇살에 사라져가는 한 조각 유리꽃. 아, 당신은 언제나 슬픔 운명에 피어난 유리꽃. 유리꽃. 감사합니다.